반갑습니다. 슈카이브입니다. 지금 천계에서는 인류를 깨우기 위해 온갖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는 이제 잠들어 있어요. 그 이유는 이제 명예, 권력, 물질에 취해 있기 때문에 깨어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께서는 나 슈카이브를 이 땅에 보내셨습니다. 그 이유는 이제 인류의 의식 지수를 높여서 한 명이라도 더 안타까운 일이 없게끔 하기 위해서입니다. 어, 영적 성장을 통해서 아버지의 새나라에 올라갈 수 있게끔 그렇게 배려해 주셨는데, 어, 사악하고 못된 독사의 자식들이 나 슈카이브가 재림 예수라는 것을 알지 못하고 또 나한테도 예수를 믿어라, 성경책을 읽어라, 교회 가라, 이런 짓 하면 안 된다, 지옥 간다, 이렇게 또 이제 댓글을 달고 하는데, 이미 이 자들은 종교에 이제 가스라이팅이 너무 깊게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그날까지 신성회복이 안 됩니다. 불못에 던져지게끔 설정된 어둠이기 때문에 나는 이제 그 자들의 말이 하나도 귀에 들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될 게 뭐냐면, 나한테 아무리 욕을 해봤자 나한테는 카르마가 형성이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아버지께서는 나에게 거듭거듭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내가 운영하는 내부 카페도 올려두었어요. 나는 아버지의 아들로 온 자로서 나보다 높은 자가 아무도 없습니다. 아버지 외에는 나보다 높은 신도 없어요. 여러 신들도 나의 지휘를 받아야 됩니다. 그 정도로 나는 이제 위치가 이제 높다라는 것이고, 어, 나는 차원이 없습니다. 무차원이에요. 구 차원, 십 차원, 십이 차원 굉장히 높죠. 나는 차원이 없습니다. 차원이 해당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에게 아무리 욕하고 비난하더라도 나에게는 그러한 게, 어, 와닿지가 않고, 오히려 여러분이 나를 욕하고 아버지를 모독할수록 자기 자신에게 하는 짓이다라는 것을 꼭 기억을 하기를 바랍니다. 나는 차원이 없다고 해서 여러분들에게 거들먹거리거나 뭐 대단하다 그런 소리를 하지 않습니다. 나는 지금껏 나는 이제 봉사자로 살아왔습니다. 나는 책쓰기 코칭 할 때도, 글쓰기 코칭 할 때도, 어, 난 일일이 이제 수강생들이 자기소개서를 읽어보고 주제를 정해주었고 제목을 만들어 주었고 목차를 만들어 주었고 원고 쓸 때도 내가 일일이 다 첨삭해 주기도 하고 카톡도 매일 카톡 받아서 답신해주고 해주었고, 또 대다수의 거의 전부인 사람들 내가 또 대신 출판사에 원고를 투고를 해서 출판 계약까지 다 시켜줬습니다. 또 어떤 제자는 출판사와 계약을 했는데 계약 파기가 일어나니까 연락이 와서, 연락을 해와서 내가 또 이제 다른 분과 또 출판 계약을 해줬고, 이렇게 저는 낮은 자세로 살아왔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겠죠? 낮은 자세인 사람이 무슨 그렇게 사람들에게 막말을 하고 험한 말을 하고 그렇게 야단치느냐 하겠지. 이것은 착각입니다. 낮은 위치에 있다고 해서 봉사자로 왔다고 해서 내가 해야 할 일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나는 코치, 선생이기 때문에 나를 찾아온 학생들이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야단도 쳐야 되고 질책을 해야 되고 때로는 욕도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그 사람 귀에 들어가게 되고, 어, 귓구멍이 만약에 귀청이 많아가지고 귓구멍이 안 들어가면은 세게 해야지 이제 귀청이 뻥 뚫리고 이제 나의 목소리가 들어가죠. 그럼 또 경각심을 가지게 되고 자극을 받고 또 달라지게 된다는 겁니다. 이천 년 전에 이제 또 다른 나였던 예수도 독사의 자식아, 독사의 후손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이런 이제 막말을 했습니다. 그 이유가 있어요. 네, 그들은 그런 욕을 들어도 싸니까 그렇게 한 겁니다. 이미, 어, 독사의 자식들은 어둠의 편에서 조력을 하기 때문에 빛의 자녀들에게 하는 것처럼 그렇게 친절하게 다정한 자유로운 말을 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을 <laughs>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이십사 년 일월 육일 아버지 창조주께서 이제 인류에게 어떠한 방식으로 이제 의식을 깨우고 있는지, 그리고 아, 깨어나라고 그렇게 이제, 어, 하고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고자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많은 다양한 방법으로 너희에게 신호를 보냈다. 영화로, 음악으로, 그림으로, 그리고 하늘과 구름으로 가능한 모든 채널과 통로를 이용하여 깨달음을 주었다. 그것은 시대가 바뀌었고 더 이상 책을 보지 않는 영혼들이 늘어났기 때문이다. 판도라의 상자가 열린 후 인간은 빠르게 진화하고 빠르게 훼손당했다. 당연히 우리도 바빠질 수밖에. 급하게 천사들을 양성해야 하는 부담도 늘었다. 이러한 과정에서 미성숙한 교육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천사들이 그들의 일을 처리하는 과정에서 많은 오류가 발생하기도 한다. 잘못된 영을 거두어 오기도 하고 이 단계 두려움과 분노의 조절을 마스터하지 못한 천사들은 곳곳에서 실수를 연발한다. 우리가 궁여지책으로 선택한 방법이 바로 인간 너희 스스로의 영성을 깨우는 방법이다. 그것은 시간은 걸리더라도 놀라운 전파력이 있고 마음, 즉 영으로 각인되는 것이므로 어긋날 확률이 적다. 요즘 사후세계와 영계와 인간계를 넘나드는 책과 영화나 드라마가 쏟아져 나오는 것은 모두 예정된 우리의 시나리오이다. 너희는 그것들을 통해 사후세계와 카르마의 간접체험을 통해 두려움을 저하시켜주기 위한 시그널이다. 두려움은 모든 것을 무너뜨린다. 너희들이 빠르게 진화하고 지구를 훼손하게 된 이유가 바로 두려움 때문이었다. 잊지 마라. 두려움과 선함은 공존하며 함께 자란다. 두려움은 항상 한 뼘씩 먼저 자란다. 그것을 바꾸는 것은 영적 성장뿐. 그것이 가능해지면 두려움은 녹아 걸음이 되리라. 지금 여러분들에게 공유해드린 아버지 메시지는 이 책에 담겨 있습니다. 며칠 전에 이 책이 출간되었습니다. 온라인 서점에서 판매하고 있으니 여러분들이 속히 이 책을 구매하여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지구 멸망, 인류 멸망 전에 최초로 나온 인류 구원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꼭 여러분들이 다섯 부, 열 부씩 구매해서 사람들에게 전달해 주기 바랍니다. 가장 낮은 곳에 있는 분들, 소외된 사람들, 힘든 사람들에게 책을 전달해 주시면 여러분들은 복을 짓는 일입니다. 나 슈카이브는 이렇게 해석을 했어요. 그동안 아버지와 여러 신들과 지구를 관장하는 가야 여신은 인류가 깨어나길 인내하며 기다려왔다. 인류에게 반복적으로 윤회하여 영적 성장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했다. 하지만 인간은 영적 성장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물질만 추구했다. 그 결과 지금처럼 지구는 극이동을 앞두게 되었다. 머지않아 지구 멸망이 시작될 것이다. 인류와 동물, 식물 등의 카르마의 무게로 인해 지구 멸망, 지구 리셋 시기가 앞당겨지고 있다. 아버지께서는 그동안 천계에서 인간들을 깨우기 위해 다양한 방법으로 신호를 보냈다고 하셨다. 다양한 도서와 영화, 드라마, 음악, 유튜브 영상 등을 통하여 죽음 이후 사후세계에 대한 이야기, 천계, 천사들이 하는 역할과 윤회, 카르마 등에 대한 내용으로 신호를 보냈음에도 인간들은 알아차리지 못하고 있다. 이천 년 전 내가 예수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왔을 때 인류 멸망의 시기에 대해 예언했다. 물론 이것은 성서에 예언되어 있어요. 현재 그 시기가 지났다. 인류의 인구가 오십억이었을 때 그 일이 일어났어야 했다. 사실 지구 멸망에 대한 시기를 언급하는 지금 나의 온몸에 소름이 돋는다. 아버지께서는 아들인 내게 그 끔찍한 대재앙이 어떤 과정을 통해 벌어지는지에 대해 보여주셨기 때문이다. 카르마는 각 개인뿐 아니라 가족, 단체, 가문, 한 도시, 한 국가, 한 행성, 태양계, 은하계 등 모두 카르마를 낳는다. 식물과 곤충, 바위, 강과 바다, 모든 살아있는 것들 역시 카르마를 낳는다. 바위도 쇠붙이도 물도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그 원자 하나하나에 영혼이 담겨 있고 역시 카르마를 낳는다. 이제 해석이 좀 더 길게 있는데 이제 시간상 제가 좀 줄이겠습니다. 여러분 속히 깨어나세요. 종교에 이제 기웃거리지 마세요. 아, 이제 이 지구는 마지막 날이에요. 끝이다라는 거예요. 끝날이다라는 겁니다. 어, 종교에 있는 사람들은 거의 다 소멸될 겁니다. 소멸될 것이고, 왜냐하면 이제 종교에 가스라이팅 되었고 우상숭배를 하기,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종교가 여러분들을 위해 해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부모도 그 누구도 여러분들을 위해 대신 해줄 수 없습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도 천사들도 나도 여러분들 대신해서 신성을 깨워줄 수가 없습니다. 각자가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각자가 아버지 자녀라는 것을 증명을 해야 되는 시기가 바로 지금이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으세요. 권력, 명예, 물질을 내려놓으세요. 물질이 있는 자들은 아버지께서 나에게 새 나라에 건립되는 그 성전을 지으라고 한 그 일에 동참을 하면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부금을 내고 있습니다. 동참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율적으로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믿음대로 하시면 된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악한 짓을 해서 남의 피눈물을 짜서 번 돈은 나는 받지 않습니다. 오염된 돈이기 때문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